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육여사공방입니다. 비가 너무너무 많이 와서 영상 찍을 수가 없어요. 근데 지금 비가 지금 멎었어요. 멎은 게 아니고 조금씩 오나요. 오나, 조금씩 오나요. 어떻게 된 건지. 그래서 요때다 싶어 가지고 얼른 카메라를 들었네요. 어우, 여기 중부지방에는 비가 그치지 않고 와요. 그래도 다행히 어, 바람은 안 불어요. 어제 오늘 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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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많이 올 수가 있나요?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제는 다육이 관리하는 것도 이제는 어떻게 되는 건지 그냥 속수무책으로 놔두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창틀에 있는 애들은 그냥 어쩔 수 없이 비를 다 맞췄어요. 얘가 그렇게 쪼글거리더니 염자, 염자 화분갈이, 분갈이, 분갈이 해줬던 염자가 요렇게 요런 화분에다 해줬던 염자가 아주 물을 먹어가지고 아주 예쁘네요. 요 염자하고 비교해보면 이렇습니다. 요건 미니 염자라고 해서 색감이 아주 잘 드는 그런 아이죠. 아마 개량종인 것 같아요. 우리 염자는 기본, 기존에 있던 옛날부터 있던 그런 염자예요. 이런 애들 나오기 전에 있던 염자라서 완전 비교가 되죠. 정말 비교되나? 입, 입장이 이렇게 차이가 나요. 네, 이거는 물은 그렇게 안 들지만은 크는 거는 진짜 잘 자라요. 얘는 뭐 맨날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서 가지가 뻗고 또 여기서 또 가지가 또 치는 거 보세요. 이렇게 진짜 잘 자라요. 얘는 여기서 가지가 또 치는 거 보세요. 아무튼 얘는 그냥 놔둬도 그냥, 그냥 자기 혼자서 잘 자라니까 물만 주면은. 그래서 비 오기 전에 얼른 찍어 봐야 되는 상황 같아요. 요거는 아, 홍옥인데 완전 청, 청옥이 됐어요. 청옥. 청옥이 됐고, 요거는 집시. 집시인데 물이 많이 빠졌는데도 그래도 약간 핑크빛이 남아 있어서 요 화분하고도 잘 어울리고 예쁘네요. 집시가 화분을 좁은 데다가 좀 깊이 심었더니 조금 낮았어요. 뭐 자구 자동, 어, 자연적으로 잇꽂이 된 애들 사이사이에다 껴넣었더니 비를 맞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잘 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요거 릴리시나, 뭐 잠깐만요. 얘가 집시가 하나 떨어졌어요. 잇꽂이 된 애가 떨어져 가지고 여기에서 그냥 있어요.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올려놔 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래야지 또 뿌리 내리고 살겠죠. 이건 릴리시나 여기에다 심어줬던 릴리시나, 이것도 굉장히 말랐었거든요. 만져볼까요? 아이고, 아주 그냥 좋네요. 아주 단단해졌어요. 이쁘네요. 릴리시나를 뭐 군생은 뭐 잘 없으니까 요거를 하나 더 데리고 오고 싶었는데 이제 잘 데리고 온 것 같아요. 요거, 요거 릴리시나가 이런 모습이고요. 요것도 뿌리를 어, 안 내렸었는데 이제 뿌리 내린 것 같아요. 비도 맞고 잘 내린 것 같아서. 이거 약간 탔네요. 그죠? 아무튼 이거 뭐 이거 창틀에 있는 애들은 뭐 거의 못 해줬으니까, 관리를 할 수가 없어서 못 해줬으니까. 얘는 타지 않았네요. 패러독스. 패러독스는 그냥 있고요. 저기 있는 애들은 그 비를 다 맞았어요. 실크베일이 옆에 여기서 보니까 어마어마한 사이즈로 컸네요. 요런 창들은 오히려 더 예뻐지고요. 비를 많이 맞아가지고. 근데 뭐 이제는 씌워줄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이런 애들은 이제 뚜껑이 있으니까 이렇게 씌워줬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씌워져 가지고 씌워놨다가 이렇게 열고서는 이제 영상을 찍으면 되는데, 저런 애들은 실액이라서 씌워놨더니 밤새 그냥 바람이 얼마나 불었는지 다 뒤집어져 가지고 비를 다 맞았더라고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냥, 그냥 완전 노숙으로 오는 비 다 마치고 있답니다. 그래서 여기 애들을 볼까요? 여기도 완전히 색감이 뭐, 뭐 완전 초록초록하네요. 파키피덤 잘 자라죠. 파키피덤도. 요거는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 분지야. 약간씩 그래도 물이 남아있어요. 이런 애들은 이렇게. 이거 핫세이, 핫세이라는 아이고, 어, 얘가 홍페페인데 이런 애들은 물을 안 빠지는 건가요, 원래? 물이 안 빠지고 그대로 있네요, 얘는. 어, 그래도 그나마 색감이 있어서 다행이네요. 안 빠지고. 이거는 밥그림. 밥그림도 안으로 싹 오므러들었어요. 이거는 홍룡월인데 뭐, 뭐 햇빛도 없고 뭐 다져지지도 않은 거죠. 해가 안 나서. 요거는 에그리원. 요거 C 플러스는 뭐 색감이 조금 남아있어요. 그래도 조금 남아있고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라울은 뭐 얘, 얘야말로 비를 좀 흠뻑 맞춰야 되는데 그래야 자구가 날 것 같은데 자구는 전혀 안 나고 그냥 얼굴만 아주 점점점 작아들어, 쪼그라드네, 쪼그라들어.
비가 아직 좀씩 내리고 있어 가지고 상황이 이렇습니다. 올펫. 올펫은 요것도 많이 자라서 안에가 요런 모습이고요. 자구들도 잘 자라고 있고요. 요즘에는 잘 자라기만 하면 굿인 거죠. 병들지 않고 잘 자라기만 하면은 very good입니다. 요것도 초록하게 많이 자랐는데 그래도 예쁘네요. 요새는 색감 있는 게 없으니까 조금만 색감 남아있어도 너무 예뻐요. 샤프란블루 많이 자랐죠? 예쁜 모습이네요. 예쁘게. 요것도 색감이 그대로 있어요. 원종 복랑금 예쁘죠? 이야, 금이라서 그런가 봐요. 어머, 예쁘게 그대로 있네. 여 걸이대 뚜껑에 얘가 찌그러졌나 봐. 아이고, 어떡해. 원종 복랑금이 이렇게 예쁜 색으로 남아있네요. 얘는 얘가 파스텔인데 이 속에 껴가지고 영상 찍을 때마다 얘를 빼먹고 찍어요. 구석에 있어서 잊어버리고 그냥 지나갑니다. 이것도 분홍용월도 완전히 물이 빠지고 요런 색으로 남았네요. 이렇게 잇꽂이 된 아이도 많이 크고 요런 모습으로 물이 다 빠졌답니다. 이것도 수연도 물이 많이 빠져서 그래도 가에는 물이 이렇게 들어있어요. 그래도 잎장 밖에는 이렇게 물이 들어있고요. 이게 줄이 간 게 금인가요? 뭔가요? 이런 게 이렇게 핑크 백봉이 이렇습니다. 핑크 백봉이 이런 색감으로 물이 빠졌어요. 하엽도 하엽이 안 떨어지네요. 다 된 것 같은데도 안 떨어져요. 하엽들도 이렇게 생기고, 그래도 끝에 가서 핑크색으로 그냥 들어져 나와요. 날이 흐려도 핑크 백봉, 백봉이라서 그런지 핑크빛으로 ip장들이 이렇게 칠해져 나오니까 음, 아주 밉진 않네요. 그래도 이렇게 물 빠지는 시기에 예쁘네요. 요거는 어머, 파스타치오가 물이 완전히 빠졌어요. 세상에 물이 완전히 빠지고 이런 색으로 변했고요. 어, 세상 실크베일도 얘가 자라서 쑥 올라왔어요. 키가 키가 쑥 자라가지고 쑥 올라왔네요. 얘도 자랐어요. 그래도 완전히는 안 빼고 이런 모습이네요. 이게 군생인데도 각자 얼굴이 다르죠. 얘는 색이 남아있는데 얘네들은 다 빠졌어요. 한번 군생이라도 이렇게 달라요.
얘도 그렇고요. 그죠? 이건 마디바. 마디바가 라인에 핑크빛이 나네요. 마디바도 이렇게 한 자리 차지하고 있고요. 요건 에보니. 에보니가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. 요거는 연봉. 연봉. 요런 애들을 비 맞춰야 되는데 맘대로 안 되고, 요것도 사파이어. 비 맞춰야 되는 애들 못 맞추니까 저거랑 바꿔 놓으면 좋은데, 그죠? 어떻게 바꿔, 바꿔서 어떤 애하고 체인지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비 맞, 비 맞, 요것도 비를 맞으면 좋겠고, 얘도 비를 맞으면 좋겠고, 상황이 이러네요. 그래서 어, 비 안 오는 틈을 타서 얼른 한 컷 찍었습니다. 얼른 찍었어요. 비가 또 쏟아질까봐. 비가 하도 쏟아지니까는 어떻게 종잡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리데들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